안녕하세요, 인사장입니다. 오늘 할 이야기는 녹차와 말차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차랑 말차랑 크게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알고 보면은 살짝의 디테일이 있어요. 정말 살짝, 요만큼의 살짝. 그렇게 엄청 많이 큰 디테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카페 사장님들이나 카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서 조금이라도 알아두시면은 좋은 정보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그래서 첫 번째 특징으로는 녹차와 말차는 재배 방법이 달라요. 어, 녹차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받은 잎들을 수확해서 가공이 되고, 말차 같은 경우에는 이 주 동안 차광막을 친 어린 잎들을 재배를 해서 사용이 돼요. 두 번째 특징으로는 맛과 색깔이 달라요. 녹차 같은 경우에는 풀내음이 많이 나고 좀 더 신선한 맛, 그리고 색깔 같은 경우에는 살짝의 갈색깔과 연한 색깔을 띠고 있고, 말차 같은 경우에는 진한 녹색인데 이것도 동일하게 풀내음이 많이 나는 대신에 맛은 좀 더 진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세 번째 특징으로는 가공 방식이 달라요. 녹차 같은 경우에는 찌거나 볶고 말린 잎들을 사용을 하고, 말차 같은 경우에는 잎을 수확 후에 찌고 그 다음에 가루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. 어, 최근에는 이제 파우더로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. 녹차를 갈아서 녹차 파우더를 만들고 그 다음에 말차를 갈아서 말차 파우더를 만들어요. 간혹 가다가 이제 그린 티 파우더라고 있을 건데, 그린 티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시면 성분표가 있어요. 제가 한번 가져와 볼게요. 네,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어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친구인데 제주 말차, 제주 봄빛 말차 파우더라고 적혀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오롤롤롤. 그래서 이 뒤쪽에 보시면은, 보시면은 원재료명 보이시죠? 설탕, 말코덱스트린, 유기농, 뭐 말차 국산, 제주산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이제 사장님들은 녹차 파우더를 사용하실지 말차 파우더를 사용하실지 한번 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웬만한 카페 사장님들은 이렇게 원재료명을 꼭 확인을 하고 이제 구매를 하시는 게 레시피적으로나 그리고 카페 운영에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사실 그래서 이거를 꼭 알아야 되냐 하면은 모르셔도 카페 운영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요즘은 카페도 약간의 전문성을 띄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간혹가다 손님께서 녹차가 뭐예요? 말차가 뭐예요? 그 둘의 차이점이 뭔가요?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으면은 좀 더 손님들에게 신뢰성은 쌓고, 그 다음에 카페 사장님들께서는 그 신뢰를 바탕으로 손님들에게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점을 알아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은 해요. 그렇다고 알아두셔도 엄청 막 도움이 되냐, 아니면은 이게 매출적으로 크게 도움이 되냐 이렇게 물으시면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래도 알아두시면은 조금은 도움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카페 사장님들의 신뢰도는 더욱 올라가고 손님들에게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영상을 제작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뵐게요. 안녕. 여러분들 고마워요. 안녕.